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laughs> 너무 일찍 와버렸어요. <laughs>
오늘은 채비 제한이 없는 다잡아 낚시다. 채비 제한이 없어서 그런지 2온스 지그 헤드부터 타이라바, 외수질 채비, 그리고 오징어 생미끼 낚시 등 옆 사람에게 방해가 되지 않는다면 다양한 채비로 원하는 낚시를 즐길 수 있다. 생미끼가 반응이 제일 좋을 테지만 난 다운샷을 선택했다.
조심하세요.
다잡아 낚시라지만 선장님이 어초 위주로 돌고 있다. 어초에는 분명 우럭들만 가득할 것이다. 아직 수온이 낮은 4월의 봄이라 광어를 바라는 건 나의 욕심일 수도 있다. 방금 입질은 옆 사람과 채비가 걸리지 않게 조심하면서 웜을 최대한 멀리 멀리 흘리고 있었다. 어초가 시작되거나 끝나는 브레이크 라인에 광어를 노리고 하염없이 흘리다가 떵 하는 입질이 들어왔다.
이야, 광어라 올라오나 광어라. 대박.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뛰면 돼, 뛰면 돼. 사이즈 괜찮아, 괜찮아. 에헤. 헷감 나왔어, 헷감 나왔어. 어이구. 이야, 대박.
아.
헷감 나왔어, 헷감 나왔어.
이렇게 시즌 1호 광어가 찾아왔다. 선장님 몰래 흘려서 잡은 거지만 기분이 마냥 좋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올해 처음 잡은 광어라 배에 탄 낚시인분들과 함께 나누기로 했다. 맛있게 회를 드시는 모습을 보면서 내 기분도 좋아졌다. 배를 든든히 채우고 시즌 2호 광어를 위해 낚시에 집중하는데 재밌는 일이 벌어졌다.
폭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한 4시쯤부터요. 많이 잡고 들어가세요.
떨어진대.
폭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폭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폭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자, 낚싯대랑 장비랑 다 정리하실게요. 하시고 안심하고 계세요. 좀 이따 출발할게요.
낚시도 좋지만 목숨이 더 중요하다. 아무래도 오늘 탐사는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다.
비가 와서
아이고, 뭐 진웅이 씨. 새우 사러 왔어요. 새우가 떨어졌다고 근데.
웜 낚시해야죠 뭐.
아, 오늘 저거잖아. 오늘 평일이니까 얘를 또 안 갖다 놓은 거야, 새우도.
아, 평일에 새우 안 갖다 놨어요? 네.
왜냐면 새우가 살아봤자 이틀뿐이 못 살아.
아, 이틀 되면 다 죽어요?
갖다 놓으면 죽어버리지.
아,
그러니까 얘들 주말 같은데 그럴 때마다 아니면 예약을 해야 되고. 에휴. 근데 내가 야, 오징어라도 빨리 갖고 와, 오징어라도. <laughs>
다운샷이나 해야겠네요.
에?
<laughs> 다운샷이나 해야겠어요.
예, 다운샷 괜찮아.
네네.
웜은 있어요?
많이 가져왔습니다.
젠장, 비가 온다. 낚싯방 새우 품절로 인해 생새우 외수질에서 광어 다운샷으로 변경됐지만 이번엔 비가 온다. 비가 오면 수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광어들의 활성도도 같이 떨어진다.
자, 바로 히트. 천천히 가보시고 광어면 절대 쏘지 마세요. 자, 올리세요.
우럭에 우럭.
히트. 잘했어. 천천히 가보세요. 무조건 광어는 안 된다니까. 얘기하시라니까. 왜 그랬어, 진짜?
요만해요, 요만해요. <laughs>
역시 잘하네. 그렇게 스케일을 줘야 돼. 평소에 히트.
히트.
근데 왜 이렇게 서러? 자, 광어는 뜨지 말아요.
광어요.
오케이?
네.
오케이. 기다려.
자, 그래도 점점 커지고 있네요. <laughs> 점점 커지고 있어요. <laughs> 삼켰죠? 제가 뺄게요.
넣었어요?
아니요, 잠시만요.
알았어. 잠깐만 끊어봐봐. 고생했어요. 그래도 괜찮아. <laughs> 나오네. 담그세요. 자, 올려보세요.
아, 깻잎.